네, 안녕하세요. 급땡배스입니다. 어, 이렇게 보신 바와 같이 저의 작업실이 생겼습니다. 어, 앞으로 이곳에서 다양한 컨텐츠와 어, 배스 낚시를 할 때 기초 지식 등 다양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. 유튜브 영상으로 조행기 영상만 올리다가 제가 어느 날 낚시방을 갔었는데 초보자가 아무것도 모르고 온 상태에서 이제 낚시방 사장님에게 이것저것 물어보며 프리리그를 배워갔지만 어, 줄을 어떻게 묶는지도 모르고 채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모르는 상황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저도 초보지만 낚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한, 초보자만을 위한 영상을 다루면 그 초보자에게도 도움이 되고 어, 저도 뿌듯함을 느낄 것 같아서 이렇게 작업실을 이용해서 영상을 찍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어, 또한 낚시를 다녀온뒤 편집을 하면서 입낚 아시죠? 입낚. 어, 입으로 낚시한다. 음. 그 입낚도 하면서 라이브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어, 라이브는 아프리카티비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의 조행기를 같이 보면서 같이 편집도 하고 어, 같이 자막도 쓰고 어, 편집 시간이 기름으로 편집을 하고 방송도 하고 어, 뭐 일석이조죠. 아무튼 어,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열심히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